네, 오늘은 다가구 투자의 달인 곰물주님을 모셨습니다. 다가구 경매를 통해서 현재 월세 1,000만 원 이상을 받고 계시거든요. 그 노하우를 낱낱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매 투자자 곰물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곰물주라는 닉네임이 좀 특이한데 어떤 의미인가요?
처음에 닉네임을 정할 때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네.
저는 그래도 닉네임으로 간단하게 저를 한 번에 좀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 좀 덩치가 좀 있는 편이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학창 시절 때도 원래 좀 덩치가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
아허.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친한 친구들이 저를 곰이라고 좀 부릅니다.
네. 아허.
예. 근데 제가 어쨌든 지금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면서 다가구 주택이라는 이제 건물주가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곰과 건물주를 합쳐서 곰물주라는 닉네임을 정하게 됐습니다.
아, 닉네임 정말 잘 지으신 것 같아요. 너무 잘, 예, 어울리기도 하고.
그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는 경매로만 하셨던 건가요?
네, 저는 지금까지 부동산 매입은 전부 다 부동산 경매로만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부동산 취득을 경매로만 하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사실 그 아파트의 미래 가치라든지 전망을 보는 걸 사실 잘 못합니다.
네.
그래서 그 리스크를 좀 줄이기 위해서 부동산 경매로 최대한 좀 저렴하게 취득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대부분 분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사람 심리가 부동산을 취득을 할 때 남들보다 좀 저렴하게 매입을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더 경매를 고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현재 경매로 지금까지 몇 건 정도 낙찰을 받으신 건가요?
네. 지금까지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입찰을 시작을 한 거는 20년도 5월 달부터 하게 됐고요.
네.
약 한 20건 정도 낙찰을 받게 됐습니다.
아니, 지금 2020년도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면은 거의 뭐 2년 정도밖에 안 된 건데, 그럼 20건 정도 낙찰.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신데, 그럼 경매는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매를 전혀 몰랐었고요.
네.
원래는 이제 아버지 회사에서 좀 일을 하다가 아버지 회사가 좀 폐업을 하게 되면서 갑작스럽게 좀 백수 생활을 좀 이어나갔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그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너무 좀 안 좋은 일을 많이 겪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사람이 점점 싫어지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사람이랑 엮이지 않는 그런 일을 좀 찾다 보니까 장사를 좀 해야겠다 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요.
네. 네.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뭐 장사를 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정보를 얻으려면 유튜브에서 정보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유튜브로 이제 뭐 권리금이라든지 뭐 가게 위치, 그다음 뭐 메뉴 선정, 뭐 이런 것들을 좀 검색을 했었죠.
음. 네.
근데 거기에 딱 마침 유튜브 알고리즘에 경매라는 딱 영상이 딱 뜨는 거죠.
네. 오호.
그래서 경매라는 영상을 딱 봤는데 저랑 성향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네.
일단은 제 성향 자체가 좀 저렴하게 취득하고 물건을 사더라도 좀 비교 분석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서 경매를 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 다가구 주택을 투자하신다고 하셨는데 다가구 주택 투자는 뭐 어떤 투자예요? 생소할 수도 있는데 네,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흔히 지나가다 보면 다세대 빌라라는 건물이 있거든요.
네. 네.
그 건물에서 세입자한테 임차를 주고 월세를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네네.
좀 다르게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땅과 건물 전체가 다가구 주택이 주인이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월세를 좀 최대한 수익률을 높이는 그런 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제 다세대 주택하고 다가구 주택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 다 가구니까 혼자 다 가졌다.
네네. 네. 네. 네네.
그게 다가구 주택.
네네네.
예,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하는 빌라.
네.
예, 하나의 어떤 건물에 주인이 여러 명이고 각자 뭐 세입자들도 있고.
네. 네. 네.
네. 그 다가구 주택 잘 모르시는 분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만의 어떤 좀 쉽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네.
사실 지금 이제 용쌤의 말을 들어보니까요.
네.
용쌤 설명해 주신 게 제일 간단하고 간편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은 저희가 흔히 지나가다 보면 빌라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소유권 같은 게 201호 소유자가 다르고 202호 소유자가 다릅니다.
음. 네.
아파트랑 똑같은 거죠. 근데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축법상 최대 19가구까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음. 음.
201호부터 202호 총 19가구까지가 있을 수 있겠죠.
네.
하지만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19가구가 있다 하더라도 1가구 1주택이라고 되고요.
음. 어.
다세대 빌라 같은 경우에는 19가구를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다 라고 하면 1가구 19주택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처음부터 다가구 주택 투자를 하신 건 아닐 거잖아요.
네. 네.
다가구 주택을 투자하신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처음에는 다가구 투자를 하진 않았었고요. 처음에는 다세대랑 다가구 주택이랑 구분 자체 잘 못했었습니다.
네.
그냥 똑같은 건 줄만 알았었고요.
음.
처음 투자는 다른 분들이랑 비슷하게 빌라랑 아파트를 투자했었습니다.
음. 그러면 처음 낙찰받은 물건에 대해서 어떤 에피소드라든지 그런 것 좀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처음 낙찰 받은 거다 보니까 또 이제 기억이 많이 남는데요.
음.
남양주 1층 빌라였고요.
네.
3룸이었었습니다.
네.
한 입찰자는 10명 정도 됐었고 9천만 원대에 낙찰을 받았는데요.
음.
그때 당시에는 한 10번 만에 입찰 만에 이제 낙찰을 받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보통 처음 낙찰 받으시면 굉장히 또 불안하다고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불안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뭐,
왜 그러냐면 이거를 받게 된 또 에피소드를 좀 말씀드리면, 원래는 남양주에 있는 아파트를 이제 임장을 갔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남양주가 저희 집에서 좀 거리가 멀다 보니까 아, 여기 온 김에 좀 물건 검색이나 좀 해볼까?
네.
라고 하고 인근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이제 물건 검색을 막 하고 있었죠.
네. 네. 네.
근데 딱 그 빌라가 나온 거예요.
오.
근데 마침 그 입찰이 다음 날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그 빌라로 갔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조사를 하고 이제 부동산 소장님이랑 이제 얘기를 나눴는데, 한 어느 정도의 매도가 가능한지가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얼마의 매도가 가능할까요?
네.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소장님께서 얼마에 얼마에 매도를 할 수 있다.
네.
근데 제가 조사한 것보다 조금 낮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장님한테 아, 여기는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데 그래도 그 금액에 매도가 가능한가요?
네. 네.
더 높게는 안 될까요? 라고 했더니 소장님이 놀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거기 화장실이 2개였냐는 거죠.
네.
네, 화장실 2개입니다. 이러면서 유료 경매지에 보면 감정평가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토대로 도면을 제가 좀 보여드렸어요.
네.
화장실이 2개다.
네.
그랬더니 소장님이 지금까지 온 사람들이 10명이 넘었는데 화장실 1개 가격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어허. 아하.
그래서 아, 난 2개니까 그럼 얼마의 매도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네.
라고 물어봤었고 금액이 한 몇천 정도가 차이가 났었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확실하게 입찰을 했고 제가 낙찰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불안함이 없었습니다.
네. 네. 와. 네. 그러면 처음 낙찰받은 빌라는 현재 매도를 한 상태시고요.
네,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 처음에 시드머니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빠르게 투자금을 좀 불려나가기 위해서 제가 잔금을 내고 한 한 달 만에 바로 매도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수익이 정말 궁금하잖아요. 다른 거 다 떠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얼마 투자해서 얼마 만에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데 궁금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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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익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일단은 이제 뭐 이자라든지 뭐 인테리어 비용, 그 다음에 뭐 중개 수수료, 그 다음에 중도상환 수수료, 그 다음 세금을 다 제외하니까 약 한 1,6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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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실투자금이 얼마였었다 그랬죠?
실투자금이 한 2천만 원 미만 정도 됐습니다.
예, 2천만 원 미만이었고, 그 다음에 기간은요?
기간은 거의 한 달 만에 했습니다.
한 달 만에 순수익을 1,600만 원 정도.
네. 네, 맞습니다.
와, 뭐 이 정도면 안 할 이유가 없네요.
아유, 당연히 해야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럼 경매로 처음 낙찰받은 게 빌라 아파트 종류였었잖아요.
네.
그럼 공부한 지 얼마 만에 낙찰 받으셨고 지금까지 다가구 주택을 빼고는 몇 건을 낙찰을 받으신 거죠?
네. 일단은 제가 처음에 빌라랑 아파트 이제 투자를 했었을 때 공부를 제가 처음에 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때 바로 오프라인 강의를 제가 좀 들었었는데 한 4개월 정도 공부를 하다가요.
네.
이게 실행을 하지 않으니까 당장 이제 수익이라든지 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4개월 만에 공부하고 일단 현장에서 바로 몸으로 부딪혀 보자 기본은 알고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부딪혀 보면서 이제 제가 이제 좀 진행을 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경제적인 상황이 좀 힘들었기 때문에 돈부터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크게 하기도 했고요.
네. 네.
그렇게 본격적으로 한 20년도 4월 말부터 임장 다니기 시작해서 한 5월 달 한 달간 빌라 4채, 아파트 한 채를 낙찰받게 됐습니다.
네. 네. 아니, 그때 임장을 많이 가셨었던 거예요, 그러면? 한 어느 정도 임장을 다니셨던 거예요?
하루에 최소한 3건 정도는 임장을 다녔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빌라 4채, 아파트 1채 낙찰 받으셨잖아요?
네.
그럼 돈이 엄청 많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제가 실제 그 5건을 낙찰을 받으면서 실투금은 약 한 9천만 원 정도.
9천만 원 정도?
네, 됐습니다.
야, 빌라 4채랑 아파트 1채 하는데 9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갔다고요?
그때 당시에는 대출이 좀 가능했었습니다.
지금은 대출이 조금 묶였지만 또 언젠가 풀릴 수도 있는 거고, 그때 시기에는 대출 때문에 요 정도 투자금으로 가능했다.
네. 맞습니다. 네.
경매 초보인 경린이 시절에 임장을 다니실 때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부동산 또 가서도 무슨 질문을 해야 될지 몰라서 어떤 식으로 했나요?
네. 일단은 제가 제일 부동산 간 게 좀 두려웠었어요. 근데 그 두려웠었던 게 이제 경매가 나왔다라고 얘기해서 부동산한테 얘기를 하니까 좀 거절당하는 경우도 있고, 네.
되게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 막 쫓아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한 번 또 그런 적이 있어요.
네.
여기를 직접 전세를 하거나 매수인 입장으로 또 부동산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하. 네.
근데 막상 또 그렇게 가다 보니까 약간 겉핥기식으로 되는 거예요. 정확히 얼마의 매도가 가능한지 정보는 얻기가 힘들었고요.
네네네.
그러다가 한편으로 제가 마음을 좀 편하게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제가 여기를 만약에 낙찰을 받게 되면 소장님한테 물건을 내놓고 물건을 이제 좀 중개를 좀 부탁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제가 수수료 조금 더 드리면 되지 않을까?
네. 네. 아하.
라는 생각을 좀 마음 편하게 가지면서 앞으로 제가 이제 부동산에 갈 때 저는 대놓고 이제 경매 투자자인데요 라고 좀 말씀을 드렸더니, 경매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겠지만 약간 투자자라고 하니까 이 사람 약간 전문적인 사람인가?
네. 어허. 네. 네. 뭐.
이 사람 약간 신뢰가 가는데?
네.
라고 이렇게 하면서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어허.
네.
그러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어떤 질문들을 좀 던지셨었어요?
일단은 제가 정확히는 경매 투자자라고 얘기를 하고 위치라든지 지번, 호수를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네.
간단하게 좀 브리핑을 하니까 사장님이 아, 어느 정도 위치에 한 어느 정도구나 라는 걸 바로 캐치를 하셨었고, 일단은 제가 바로 단기 매도를 하고 싶어 했었다 보니까 바로 그 정상적으로 매도가 가능한 금액보다 급매가 가능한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물어봤었었고, 기간은 한 어느 정도 걸리냐, 그리고 이걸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몇 분 정도 계시겠느냐라는 부분을 좀 많이 물어봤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완전 이제 초보 때 가가지고 이제 경매로 나왔다고 하면은 좀 쫓겨날 수도 있으니까 그땐 저는 아, 신혼부부인데 전세를 알아보러 왔다라고 하면서 전세 물건 보여달라고 하면 잘 보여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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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완전 실수요자라 생각을 하니까.
네.
그때 이제 전세 물건을 보러 다니면서 그러면 매매로 할 생각도 있는데 그 매매로 하면 뭐 얼마 정도냐 하면서 계속 물어보니까 대답을 또 잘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럼 어쨌든 처음에 부동산 투자 시작을 하고 막 부동산 다니고 또 낙찰 받고도 두려움이 굉장히 컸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발품불패 카페라든지 아니면 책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좀 많이 보긴 했는데요.
네. 네. 음,
유튜브에 보면 보통 이제 언제 어떻게 낙찰을 받았고 어떻게 이제 명도를 하고 이런 과정들을 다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네네.
용쌤도 그렇고요.
네네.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좀 간접 경험을 좀 많이 하면서 그 두려움을 좀 극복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가구 주택 투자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갑자기 이제 빌라 아파트 투자를 하다가 나 다가구 투자해야 되겠다라고 갑자기 결심하지는 않잖아요.
네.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사실은 이제 입찰을 하고 한 달 만에 5건을 낙찰 받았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빠르게는 한 달 만에 이제 매도를 해갖고 한 1,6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수익을 얻었었는데, 사실 그때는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음. 네.
왜냐면 제 친구들 중에서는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은 없었지만 한 달 내내 뼈 빠지게 일해갖고 월에 250만 원, 350만 원을 버는데 저는 한 달 만에 한 1,600만 원, 2천만 원을 버니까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음. 네. 하하. 네. 음. 아, 그렇죠.
게다가 친구들보다 시간까지 자유롭고.
어허.
그래서 저는 원래 계획이 한 달에 한 건 정도만 매도를 하자.
네.
그래서 최소 한 달에 1,000만 원만 벌어도 남들보다 또 윤택한 삶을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음. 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또 대출 규제라든지 부동산 정책이 좀 나오면서 계속 추가적으로 매입하기가 좀 쉽지 않았었던 상황이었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나는 어떤 투자를 해야 될까, 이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좀 많이 하면서 상가라든지 아니면 사업이라든지 뭐 법정지상권, 특수경매, 그 다음에 이제 용쌤의 지분경매를 이제 듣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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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용쌤의 지분경매를 들으면서 정말 뒤통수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다가 제가 책을 한 권 읽었는데요.
네.
그 책을 읽으면서 아, 제가 다가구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먹었습니다.
음. 어떤 책인데요?
투자자라면 다들 읽으셨을 텐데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아빠라는 책인데요.
네. 네.
그 책을 읽고 정말 뒤통수 맞을 뻔한 느꼈던 게 뭐냐면, 근로소득으로 해서 벌면 부자가 되지 못한다.
네. 음.
자산이 매월 나한테 뭐 현금 흐름을 줘야 진정한 부자가 된다.
네네.
시간까지 부자가 된다라는 걸 느꼈었죠.
네네.
근데 그 시기에 제가 이제 투자 공부를 하면서 같이 좀 이렇게 서로 이제 의견을 얘기를 하고 이제 고민을 했었던 지인분이 있으세요.
음. 음. 네.
근데 그 지인분이 저한테 다가구 주택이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음.
이런 투자가 있는데 네가 원하는 투자인 것 같다.
음.
그래서 한번 알아봐라. 그래서 제가 다가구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거다. 로버트 기요사키 님이 <laughs> 말씀하신 그 내용이 아, 이 다가구 주택이다 라고 하면서 다가구 주택을 파게 됐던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을 예전부터 반복해서 읽기는 하는데 그 읽고 나서 그 안에서 어떤 거를 내가 습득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되게 재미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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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처음에 빌라 아파트 경매 투자할 때 좀 잊지 못할 에피소드 그런 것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 좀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정말 지금 생각해도 악질한데요.
네.
가끔씩 와이프랑 뭐 이제 저녁에 삼겹살에다가 소주 한 잔 먹을 때마다 가끔씩 얘기를 하는데, 제가 입찰한 지 한 달 만에 5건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너무 기쁜 나머지 와이프랑 이제 그 여름에 이제 제주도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음. 음.
한 6월 중순쯤이었는데요.
네. 음.
3박 4일을 갔는데 2박은 좀 싼 호텔, 한 1박에 한 7만 원에서 8만 원 정도 하는 데를 갔었고요.
음. 네.
마지막 날은 이제 아이가 있으니까 우리 키즈 풀빌라 펜션 한번 가보자.
네. 네.
1박에 한 30만 원 정도 하는 펜션을 좀 잡았습니다.
음. 네.
그래서 2박을 이제 호텔에서 지내고 밖에 나와서 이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대출 상담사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음. 네. 어허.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해서 전화를 받았더니 지금 부동산 정책 규제가 나와서 대출이 안 된다.
음. 어허.
지금 바로 자설하러 올라오셔야 된다 라고 하신 거죠.
네. 5개를 한꺼번에 낙찰받은 상황에서.
네. 그래서 정말 하늘이 노래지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보증금이 4, 5천 정도 들어갔는데 추가 수익률을 떠나서 대출을 못 받으면 잔금을 못 내잖아요.
음. 그쵸.
근데 보증금을 다 잃게 생긴 거죠.
어.
그래가지고 대출 상담사님한테 그럼 언제까지 가면 되느냐.
네.
그래서 그때 목요일이었는데 금요일까지는 자설 꼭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는 그냥 목요일날 바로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풀빌라 펜션 30만 원이 <laughs> 조금 아까웠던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오전에 가겠습니다.
네.
은행에다가 얘기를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 이제 키즈 풀빌라 펜션을 갔습니다.
네. 네.
근데 저녁에 갑자기 미친 듯이 폭우가 내리는 거예요.
어허.
근데 이제 비행기를 보니까 다 연착이 되고 있는 거죠.
어허.